음.
만들지 않았다는 게 발굴 당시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죠.
네.
그리고 이 진천천이 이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여기에 강돌이 좀 많이 쌓여 있었다고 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요 앞에 5군데, 요것도 맨 석관묘예요.
네.
요런 무덤이랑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3개가 나왔고요. 요 옆으로 2개가 나와서 5개의 무덤들이 있었고요. 우리 동네가 이제 좀 선사시대로 유명했다는 거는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 동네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예.
앞산인가? 보이는
그러는데 이게 전부 고인돌입니다.
아.
동네의 뭐 마당 안에도 있었고요.
네.
담벼락에도 수없이 한 40기 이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는데 지금은 남아있는 거는 한 15기 이 정도 남아있거든요.
음.
요거를 이제 보시면 그거는 또 확실하게 알 수 있죠. 나무집 장독대죠.
음.
수도관이 있고요. 여기 마당에 있는 고인돌입니다.
음.
근데 이 고인돌은 요 뒤쪽에 고인돌 소공원이라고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그 자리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음.
거기에 가시면 3기, 3개의 고인돌이 지석묘가 있습니다. 그건 그다리 그대로 나머지 담벼락에 있던 거를 그 집을 철거를 하고 그대로 아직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우리 동네, 우리 지역에서 가장 멋있는 고인돌, 이거는 저기 건너쪽에 월성동에 있던 고인돌인데 요것도 나무집 담벼락에 이렇게 있죠.
음. 음.
요게 이제 조암로가 생기면서 이 돌을 치워야 하겠기에 건너쪽에 있는 한샘공원으로 이렇게 옮겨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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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돌이 아니었구나.
<laughs> 예, 이게 9톤이나 나갑니다.
네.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그냥 바위 덩어리죠, 그냥.
네.
근데 고고학자들 <laughs> 눈에는 보면 이게 고인돌인 줄 아나 봐요.
아.
그래 밑에 여기 무덤방이 있죠.
예.
요렇게 요런 식으로 했는 게 여기 바로 전부 개석식 고인돌이에요.
아.
요거 말고 탁자식이 있다고 그러죠.
아.
요거 말고 또 바둑판식이라고도 있어요.
예, 예. 예.
바둑판처럼 한 4개의 밑에 돌을 두고 위에 얹었던 그런 것도 있거든요. 우리 탁자식하고 개석식하고 이제 장묘 문화가 틀리는 거는 탁자식은 다리와 다리 사이에 돌과 돌 사이에 시신을 안치를 했다면 얘들은 밑에 무덤방을 파고 그 위에다가 돌을 석판이나 잔돌, 강돌들을 쌓아서 시신을 넣었던 그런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음. 음.
여기에 가시면 요 옆에 이렇게 무덤방을 돌돌 무덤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고인돌이 하나 딱 있습니다. 그 고인돌이 뭐냐 하면은 이 집 우리 옛날에는 이 돌이 고인돌인 줄 우리는 그냥 평범한 사람 모른다, 그지요?
음. 주추돌.
네, 그러니까 이 집에서 아마 거기 고인 돌이 좀 쓸만하니까 요 돌을 갖다가 자기 집 화장실 만들면서 여기에 <laughs> 문지방으로 딱 썼습니다.
예. 아, 아,
그러다가 요 집이 이제 뜯기면서 이 돌을 그냥 딴 데 버려놨던 거를 이제 또 학자들께서 아시고, 아, 이 돌과 이 돌이 맞구나 해서 여기 갖다 놨습니다.
네. 아, 아, 또 그거 어떻게 아시지?
<laughs> 근데 남아있는 걸로 봐서 그 돌이 맞다 이래서 그리고 저런 무덤방을 이제 고인돌 밑에는 거의 요렇게 무덤방이 있죠.
예. 네.
그렇게 있고 고인돌이 없는 지석묘, 고인돌이 없는 무덤도 많거든요. 그걸 우리는 석관묘나 석곽묘라고 하는데 요렇게 강돌을 막 덧대놨잖아요.
네.
이거는 돌 덧널 무덤이에요. 요즘은 이제 한문식으로 안 하고 우리가 우리 말로 많이 하니까 돌 덧널 무덤.
음, 음, 음. 아, 가면서.
아까 있었던 이렇게 석판 우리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큰 돌 이렇게 잘라서 2개 정도나 3개 정도 했던 거는 돌 널 무덤.
보자.
음,
요거는 덧대놨다고 해서 덧널 무덤. 여기에 이렇게 돌칼입니다. 그냥 이 석검이에요.
음, 음,
여기에 보이시는 거 있죠.
네.
여기에 이제 붉은 간톡이라고 해서 요런 톡입니다.
음,
요런 거를 이제 먹을 거를 조금 넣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부장품으로 묻어줬던 거예요.
음,
그리고 자기가 이제 아끼던 물건 같은 것도 이렇게 넣어준. 그래서 나오는 게 전부 이런 유물들 아닙니까? 그죠?
네.
우리가 옛날에 뭐 왕들이나 뭐 왕비나 이렇게 죽으면 자기들이 했던, 썼던 그 유물들을 많이 넣어줬잖아요.
음,
근데 청동기 시대도 역시나 이렇게 넣어줘서 지금 우리가 이제 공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뒀는 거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거 돌칼이에요. 하면 이게 진짜 돌칼 맞아요. 이렇게 말하는데 돌칼입니다.
음, 음,
석검입니다. 이 석검들을 굉장히 정교하게 다 만들어 놨죠.
전화.
갈 거야.
여기에 계시니까 알겠지만 우리는 달비골이라는 데가 되게 유명한 데 있죠.
네네.
거기 달비골에서 흘러내려오고 또 수박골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여기가 달비골입니다.
네.
여기에서 우리가 골짜기, 좁은 골짜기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이렇게 부채 모양으로 퍼져서 내려오는 것이 부채 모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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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선상지라고 들었죠.
예.
예, 이게 여기가 바로 월배 선상지인데요. 선상지에 있는 동네가 상인동이 있고요.
음.
월성동이 있고 월암동이 있고 대천동이 있고 유천동이 있고 진천동이 있어요.
예.
요쪽으로 뒤에가 상화로 진천이고요.
예.
이 진천이 흘러서 어디로 들어가냐 하면 화원유원지 사문진으로 들어가죠.
음.
사문진에는 많은 대명천도 사문진으로 들어가죠. 금호강과 낙동강이 만나는 지점이 사문진 화원유원지예요. 맞죠?
예.
그래서 거기에 사문진에서 낙동강물이 비가 많이 오면 넘쳐 흘러서 어디로 들어오느냐 하면 이 우리 화원으로 가는 중부 내륙지선 있죠.
음. 네.
이 건너 쪽에 성서인데 성서들을 다 덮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만들었던 게 여기에 있는 이 선돌들입니다.
음.
여기에 있는 선돌은 제사를 지내, 제례 의례를 지냈던 그런 공간이라면 여기에 있는 여기 앞산 비둘기 아파트 밑에 있는 선돌입니다.
음.
이게 요거는 동네의 시작을 알리는 시작 표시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음.
여기에 있는 이게 중부 내륙지선 고속도로거든요.
네.
고속도로 앞에 1호, 2호, 3호, 4호, 5호 있었는데 지금 3호와 4호와 5호는 없어지고요. 1호, 2호, 3호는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음.
이건 왜 여기다가 했냐면 너희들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살아라.
음.
여기 월배 선상지 안에서만 살아라고 표시해 놓은 동네 표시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끝. 시작과 끝. 그러니까 여기에서 살고. 그러니까 이 주위에서 아파트를 팔거나 집을 짓는다고 했을 때 아파트를 파면 거의 저런 묘가 많이 나와요.
음.
돌널 무덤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죠.
아, 잠깐. 음.
그래서 아파트를 짓는 데마다 저런 게 나오면 또 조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한 1, 2년 정도 늦어지는 거는 보통이고요. 요 뒤에 코오롱 아파트가 있지만 여기에도
음.
집자리도 한 동이 나왔고 이 석관묘 고인돌이 한 개가 나오면서 그 밑에 저런 석관묘가 사기가 나오고 이래갖고 굉장히 좀 지체가 되었던 그런 곳이고요.
음.
요쪽 주위로 보시면 다 이렇습니다. 요 뒤쪽에 가시면 고인돌 소공원이 있으니까 고인돌이 있으니까 당연히 무덤이 있을 거고, 그죠?
음.
그 옆에도 작년에 또 창고 지으려고 팔다가 무덤방, 고인돌하고 무덤방이 또 많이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 주위에 하고 우리 지역 상인동부터 시작해서 여기 유천까지는 선사시대의 완전 모집입니다.
음.
여기에 구석기가 월성동에 있었죠. 유천동에 신석기 유적이 많이 나왔고 진천동과 이 다 전체 부위에는 청동기 유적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선사시대의 보고처가 바로 달서구 월배 선상지라고 보시면 되죠.
음.
또 뭐 궁금한 거 혹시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되고요.
아, 예, 예.
우리 뭐 길에도 보면 요쪽으로 오셨으니까 미즈만 병원 밑 위에 거기에 우리 요런 모습 봤죠.
아, 예, 그런 거 뭐, 예,
돌도끼 들고 찍고 있는 거 요런 거라든지 아니면 거리에 이렇게 보면은 예, 거리, 우리가 거리 박물관이라 해서 왜냐하면 우리 지역에서 나온 유물들도 우리가 직접 박물관에 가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예, 그거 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거리에 한 1대 20 정도나 10 정도를 이제 크게 해서 이렇게
음, 음, 예, 예.
만들어뒀죠. 그 거리 박물관을 만들어줬고, 그리고 우리 수목원 그 건널목에 보면 지금 이 거대 석상이 있죠.
앞에, 음,
거기가 바로 그 밑에가 진천천이잖아요.
네,
근데 진천천을 필두로 해서 이쪽으로가 전부 선사시대에 그거니까 사람이 살았으니까 여기에서 선사시대가 이쪽으로 시작이 됐다고, 여기 사람들이 또 길에 이렇게 크게 해놔야지 이슈화가 되죠.
맞아.
자, 사람들이 아, 저거 너무 커서 좀 보기 싫다, 뭐 저렇게 뭐 저런 걸 해놨나 하면서 하지만 그래도 관심 있게 봐주는 게 이렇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에 대구 달서구의 랜드마크로서 네, 요렇게 해놨습니다.
맞아요. 요새 유명해졌는 것 같아요.
네, 요거하고 요거 때문에 방송을 많이 타서 지금 선사시대로가 많이 알려져 있어요.
예, 예, 음,
그리고 우리 진천역 거기 3번 출구, 2번 출구로 올라오시면 거기 보면은 요렇게 항아리하고 그 옆에 엘리베이터에는 저기 옥목거리, 대롱 옥목걸이 있죠.
예, 항아리 있죠. 예,
그 옥목걸이가 건너 쪽에 한샘공원에 50호 무덤에서 나왔는지 그랬어요.
음, 아,
그랬더니 그런 거가 다 그냥 우리가 만들어서 그렇게 걸어 놓은 게 아니고 우리 지역에서 나온 유물들을 크게 확대를 해서 설치를 해 놓은 거예요.
네, 음, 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있는 자리가 여선사유적공원 여기지 않습니까?
예,
여기가 1호선 지금 우리 가는 이 지하철 가는 거고요. 건너 쪽에 보면은 건너 이마트 건너 쪽에 월배 이안 아파트라고 있어요.
예,
거기 갔으면 한샘공원이라고 있어요. 가보셨어요?
예, 가봤는 것 같아요, 그것도.
한샘공원은요, 거기에 가서 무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저런 무덤이.
예,
그 무덤들은 다 월배 이안 아파트 터파기 공사에서 한 곳에 한 동 밑에 파는데 68기가 나온 거예요. 저런 게 68기가 나왔다는 거죠.
음,
그래서 거기에 그거를 묻어버리기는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보존하기에는 아파트는 이미 분양을 해야 되나잖아요.
음, 예,
그래서 거기에 있던 걸 모두 거기 한샘공원으로 18기 무덤들을 옮기면서 오픈을 한 11기인가 그렇게 해놨잖아.
아, 예, 예,
그죠? 그렇게 해서 거기에 이제 호수는 거의 이제 거기 이렇게 뭐 38호, 45 이렇게 해놨습니다. 거의 68기가 한꺼번에 있었으니까 이 주위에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거기가 옛날 3000년 전에 청동기 시대의 공동묘지 정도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예,
한샘공원이 거기 가시면 이제 그게 있고, 한샘공원에 아까 저기 멋있는 9톤짜리 저 이제 고인돌이 있고요.
네네. 예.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거기에서 한 15분 정도, 10분? 10분 정도 걸어가시면 선돌공원이라는 게 있는데 바로 2호가 있는 공원입니다.
아,
거기 가시면 이제 여기 우리 중부 내륙지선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쳐놨지만 방음장치는 쳐놨지만 거기에 있는데, 거기 가시면 아, 우리가 이거는 지금 저 방음장치는 이거면 시끄러워서 일어나는 거 아니고 여기까지만 사세요.
음,
너희들은 이 건너쪽에는 가지 마세요. 거기는 성서공단이 되겠습니다.
음,
성서공단은 늘 해마다 수해를 입기 때문에 사람이 살지 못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안쪽으로만 사세요 해놨던, 네, 표시했던 그거고요.
음, 아, 표시를. 음,
실제 여기에서 60이 넘고 이렇게 65세 이렇게 되신 분들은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름에 장마가 져가지고 비가 많이 오면 낙동강물과 이제 그 금호강물 자체가 넘어가지고 성서들을 덮으면 낙동강 고기, 그 금호강 고기들이 떼거지로 떠내려와 가지고 벌떡벌떡 뛴답니다.
음, 예,
그러면 바게스 하나 딱 들고 가서 막 주워 담아 오면 그때는 월배 <laughs> 여기 동네가 거의 매운탕 냄새가 진동을 했고 그런 이야기도 하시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성서 지역은 한 90년대 초, 80년대 이전 이래까지는 또 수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맞아, 맞아.
네.
알고 있어요, 저도.
네. 그래서 옛날에 그런 소리도 있어요. 성서에서 태어난 딸내미들은 시집 갈 때까지 살 두 마리를 못 먹고 갔다.
아, 아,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만큼 지형적으로, 그죠?
예,
열악했던 곳이죠. 지금 성서는 복개가 많이 돼가지고 이렇게 높아졌는 거고요.
예,
지금은 이제 강정비가 다 돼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대명유수지, 그게 왜 그렇게 해놨냐면 거기에 대명유수지도 가보셨죠? 이렇게 파놨죠. 그게 한 20만, 아니, 20만 평은 안 되네. 15만 평 이상 되나?
음, 음,
그게 좀 이렇게 깊이 파놨는데 그걸 왜 그렇게 파놨다고 생각하세요?
음,
그게 낙동강물이 한꺼번에 다 이렇게 내려가면 이게 자꾸 넘으니까 거기에다가 이렇게 웅덩이를 파놓은 거예요.
음,
그쪽으로 넘어오게끔. 그래서 물이 한꺼번에 못 내려가게끔 그렇게 파놨더니 거기에서 맹꽁이가 이제 살기 시작해서 지금은 아주 유명한 대명 유수지가 된 거죠.
아.